따뜻한 봄날인데요. 남해몽은 경남관광박람회에 참석했습니다. 여러분도 박람회 현장 함께 보실까요? 짜잔!
여러분 삼월 달에 울산의 학성공원에 오시면은 이렇게 벚꽃과 아름다운 동백꽃을 함께 볼 수가 있습니다. 얘는 울산 큰애기 캐릭터고요. 여러분 울산으로 많이 많이 오세요. 아자! <laughs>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반가 반가. 여기는 산청입니다. 여기는 사천이에요. 아, 이번에는 하모가 더 다양해졌어요. 벚꽃을 든 하모네. 자, 진주에서 유명한 하모입니다. 하모는 이 진주 목걸이를 한 하모는 너무너무 귀여워요. 그래서 하모를 함께 진주에 만나요. 하모 만나려면 진주로 놀러 오세요. 짠! 네, 여기는 남해에 있는 남해 독일, 여기는 남해에 있는 남해 독일 마을 호텔로 놀러 오세요. 아자!
네.
합천에 이렇게
합천 핫들 생태공원에 육만 평에 이게 깔려 있어요, 꽃이.
어, 진짜 이쁘다.
네.
자, 여기는 합천에 있는 합천 힐링 생태공원입니다. 오월달이 되면 작약꽃이 이렇게 멋지게 정말 아름다운 꿈 같은 그런 동화 같은 장면을 연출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합천 힐링 생태공원에 오셔가지고 오월달에 생태공원에 오셔서 작약꽃 많이 많이 만나시고 인생샷 많이 찍으시기 바랍니다. 아자! 아, 예쁘다.
자.
여기는 합천에 있는 백리 벚꽃길을 포토존으로 만든 건데요. 이곳 경남 관광박람회 오시면 재미있는 멋진 배경에서 사진도 함께 촬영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합천으로 오십시오.
특히 비가 오는 옛날 아침이면
그죠?
네, 야간에도 합니다.
음.
짜잔! 여기는 치즈박스인데요. 치즈박스에서 재밌는 캐릭터 쓰고 이렇게 사진도 찍어드립니다. 관광박람회 오시면 여기도 한번 와보십시오. 짜잔! 멋지지 않습니까? 이제 바다에서 네, 해상사고, 연안사고가 발생했을 때 대처할 수 있는 거를 이제 알려주고 있다.
네, 그렇죠.
시민 안전 체험 활동을 하고 있다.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냥 입 하나로 코하고 입을 다 같이 막으신 다음 위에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압박하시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또 이 사용 방법이 어떻게 되냐면 그냥 간단하게 저음만 먼저 넣으시면 돼요.
로프를 살살 끌어줘가지고 익수자를 유도를 하면 익수자가 이거를 잡고 정 안 되면 이 로프를 잡고 이거 하나 뽑아가.
어디서 작업하세요?
작업실은 창원에 있고요.
청-
그 그림 그리는 게임이 있어요.
아, 아, 진짜인데?
네, 그 게임 속에서 이제 그림 그리는 툴이 있어서 그걸로 이제 심심할 때마다 이렇게 손가락으로 혹은 이제 아이패드 펜슬로 이제 그린 것들을 뽑아서 전시한 겁니다.
예. 예. 아, 아, 요건 아이패드에 한 거고, 그다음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모두 즐길 수 있는 경남의 우수 관광지와 콘텐츠를 많이 만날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이거는 함양 연꽃 만들기 체험을 하고 있으세요. 아, 재밌겠다. 자, 함양 연꽃 만들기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경남 함양에 있는 용추 계곡입니다. 여기 시원한 폭포가 실제 함양에 가서 만나면 너무너무 좋겠죠. 일단 여기서 인증샷을 찍고요. 함양으로 놀러오세요. 아자! 여기는 함양입니다. 또기 맞죠? 토덕이, 토덕이. <laughs> 네, 토덕이 약간 바뀐 것 같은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문화재단의 산딸기에서 유래한 캐릭터.
네. 아, 그렇구나. 여기는 김해고요. 김해를 어, 홍보하는 홍보관이고요. 여기는 김해를 대표하는 토덕이에요. 토덕이랑 저랑 짜잔! 인증샷 찍으시고요. 여러분들 김해도 놀러 많이 많이 오세요.
아자! 네, 이천이십사 년 올해는 김해 방문의 해라고 합니다. 여러분 김해에도 볼거리, 먹거리 많이 있으니까 많이 많이 방문해 주세요. 여기는 창녕이고요. 창녕 우포늪은 제가 좋아하는 곳입니다. 여기는 창녕 구곡온천을 어, 이렇게 만든 거네요. 짜잔! 여기는 통영, 통영시입니다. 화순도 이천이십사 년도에 고인돌 봄꽃 축제 하나 봐요. 아, 황금사과를 잡아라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인형. 와우, 축하드리겠습니다. 스마트워치는 지금 안 줘요.
와, 예쁜 인형이다.
이번 박람회에 참가하는 경남을 비롯해서 여러 지역의 관광정보, 굿즈, 포토존, 각종 체험 프로그램을 만날 수 있는 그런 박람회였습니다.
오두산 치유숲인가? 경남 관광재단에서 마, 어, 만든 공간인데 너무 아늑하고 예쁩니다. 사천의 캐릭터 명이 어떻게 돼요?
또 합니다. 또.
또아, 또아 안녕? <laughs> 또아, 또아! <laughs> 사천 캐릭터 귀엽다. 또아 반가워요. <laughs> 반가, 반가. 밀양 캐릭터는 이름이 뭐예요? 영상으로, 영상으로. 네, 감사합니다. 밀양으로 오세요. 야호! 감사합니다.
인형은 이제 아직까지 저희 앞에 보시면 인형 키링이 있거든요.
네. 아, 나 키딩.
망개떡 인형.
예. 네, 여기, 여기는 창원에 있는 벚꽃을 주제로 한 건데, 여기서 포토 이렇게 사진 찍고, 네, 이렇게 산청에서 캐릭터를 만들었나 봐요. 거창하구나 구경 가세요. 거창 창포원입니다. 여기도 제가 가고, 가보고 싶은 곳 중에 하나입니다. 심 더하기 여행 산청입니다. 여긴 창원의 캐릭터입니다. 여긴 창원에서 유명한 이제 음식들인데 아구찜이랑 미더덕 비빔밥도 있고, 아, 복국도 있고 장어구이도 창원에서, 어, 유명하네요. 예. 아, 이건 벚꽃 주방 세트. 음.
이번 박람회의 가장 큰 매력 중에 하나는요, 이렇게 아름답고 예쁜 포토존이 많이 설치되어 있어서 예쁜 인생샷을 많이 남길 수 있다는 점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